네, 안녕하세요. 프리형입니다. 아, 십일월 달 들어가지고 지금 계속해서 좀 많이 한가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도 진짜 계속 한가하다가 다행히 이제 저녁이랑 새벽 시간 해가지고 오늘도 진짜 그나마 안도의 한숨을 쉬면서 또 퇴근을 할 수 있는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경기가 많이 힘들다고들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말은 진짜 어릴 때부터 많이 들어왔던 이야기고, 실제로 이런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열심히 하시고 최선을 다하셔가지고 정말 좋은 결과를 내고 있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경기 탓은 하지 않는 걸로 네, 하겠습니다. 일단 경기를 좀 커버치기 위해서 지금 일 인 메뉴를 거의 연구를 마친 상태고요. 광고가 이제 올라가는 대로 이제 실행에 옮길 상태인데, 일 인 메뉴를 하려니까 좀 기대도 되면서 걱정도 많이 됩니다. 일단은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반면으로는 이제 제가 구상하고 준비해온 이거, 이런 것들이 또 고객님들에게 또 만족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면은 오히려 또 역효과가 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어, 남은 시간 좀 더 잘 준비해가지고, 어, 잘, 어, 스타트를 끊는 게 중요하다고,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일 인 메뉴에 대한 반응 같은 거, 그런 것도 한번 영-, 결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까 오늘 고기를 좀 재다가 문득 예전에 제가 요식업에 처음에 입문했던 그런 게 생각이 났습니다. 제가 딱 한마디 때문에 바로 입문을 했는데요. 바로 이제 성취감 때문이었어요. 어, 장사란 게 뭔가 한 만큼, 정말 너가 열심히 한 만큼 결과로 바로바로 보여지고 얻어지는 게 이 장사다 라는 그런 말을 듣고 제가 뭔가를 느껴가지고 바로 요식업에 이제 입문을 하게 됐-, 됐었는데요. 이 한 만큼 얻는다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는 정말 좋고 좀 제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갑자기 또 과거에 제가 한 만큼 얻-, 얻었던 그런 일을 제가 좀 한 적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한 건 아니고 제가 호주랑 뉴질랜드로 워킹 홀리데이를 딱 두 번을 다녀왔었습니다. 근데 당시에 이제 여행도 하면서 여행 자금을 모으기 위해서 또 일을 해야만 했던 그런 시절이라 일을 좀 했었는데요. 이제 가게 되면은 대부분 이제 농장 생활을 많이 하게 돼요. 그래서 농장에서 일을 저도 많이 했는데, 이 농장에서 그 농장 자체 시스템 자체가 대부분 이제 능력제로 많이 이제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시급제와 능력제가 있는데, 시급제는 이제 저희처럼 시급으로 얼마씩 받-, 받고 일하는 거고, 능력제 같은 경우는 저희 장사로 치-, 장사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한 만큼, 내가 잘하는 만큼, 정말 많이 뭔가를 한 만큼 이제 페이로, 이 돈으로 이제 지급이 되는 그런 게 이제 능력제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하-, 농장에서는 열매를 많이 빠르게 하루 동안 많이 딴 만큼 그게 이제 돈으로 곱해져 가지고 하루에 얼마 벌 수, 벌었다 이렇게 이제 계산이 되는 거죠. 처음에 이제 그런 능력제를 듣게 되고, 아, 그러면 내가 열심히 한 만큼 돈을 많이 벌, 벌 수 있겠다, 돈을 많이 벌어야지라는 생각에서 처음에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처음에 한 이, 삼 일을 정말 열정적으로 체력 진짜 몸 안, 몸 안 사리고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했습니다. 근데 결과는 한 중간 정도밖에 못했어요. 진짜로. 분명히 정말 최선을 다했고 열심히 했는데 딱 중간밖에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그때 스트레스 많이 받았습니다. 분명히 저보다 돈을 더 잘 벌고 잘하는 친구들이 정말 많았기 때문에 와, 내가 저 친구들보다 못할까라는 그런 생각에서 계속해서 어떻게 하면 잘하지? 그런 생각에서 엄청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뭔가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저의 열-, 열정과 의지를 좀 내려놓고 그 친구들을 따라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 친구들을 자꾸 쫓아다니고 어떻게 하는지를 보게 되고 그거를 저도 해보게 되고 하다 보니까 아, 이, 이렇게 하면은 이게 빨라지는구나, 이렇게 하면 좀 더 잘할 수 있구나라는 거를 그때 많이 느끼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맨날 어떻게 하면 잘하지, 어떻게 하면 빨리 하지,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자면서도 꿈에서도 진짜 농장에서 열매 따는 그런 꿈을 많이 꿨습니다. 그래가지고 다음날 정말 꿈에서도 일해가지고 많이 피곤했던 날이 진짜 여러 번 있었는데요. 아무튼 그렇게 좀 생각도 많이 하고 그 친구들의 노하우를 제 걸로 만드는 시간이 한 이 주 정도가 걸렸고요. 이 주 후에는 어느 정도 결과가 이제 좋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저도 자신감이 생기다 보니까 그 결과에 대해, 결과 때문에 또 추진력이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 추진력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실제로 이제 탑 피커라고 부릅니다. 저희가 실제로 일 등부터 육십 등까지, 일 등부터 한 육십 명 정도가 한 팀인데 일 등부터 육십 등까지 해가지고 다음날 바로바로 그 결과물이 그 프린터에서 나옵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제가 위에서 삼 등까지를 제가 탑피커라고 부르는데 이 주 이후부터 해가지고 제가 탑피커 안에 이제 들게 되고 그 이후에는 제가 일 등까지도 제가 했던 그런, 어, 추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친구들이 저를 좀 우러러 봤던 그런 시절도 있었고요. 근데 뭐 예전 일이고 뭐 자랑할 하려고 하는 거 아니고 그냥 그런 시절이 있었고, 근데 지-, 그때를 생각해 보니까 지금과 좀 비슷하다, 그리고 비슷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비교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그때 처음에 시작했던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도 의지와 열정과 젊은 피 때문에 그 체력적인 부분 이런 걸로 인해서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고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고, 실제로 근무 시간도 어, 남들보다 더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근데 이렇게 하는 만큼에 비해서 정말 결과물은 좀 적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 한 만큼 지금 사실 결과를 얻지 못하고 있는 게 상황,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이런 상황을 좀 극복하기 위해서 지금 실제로 일 인 메뉴라는 그런 메뉴를 실제로 구성을 하고 있고, 주변을 좀 돌아보면서 장사 잘 되는 곳이라든지, 그리고 또 저보다 경, 경험이 많으신 분들에게 조언들 많이 얻고 있고요. 그래서 그 조언대로 이제 하나하나 제가 실행을 하고 있는, 실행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하나하나 실행을 해보면서 그 결과를 조금씩 얻어가면서 좀 자신감이 좀 더 채워지는 그런 시기가 올 것이고, 그런 시기가 오게 되면 어느 정도 이제 결과물이 제가 한 만큼 뭔가 얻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결과물을 토대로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뭔가를 깨닫게 되고, 그 이후에는 더 좋은 결과물을 또 얻을 수, 만들 수 있지 않나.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또 지금 정말 앞서가고 있는 그 많은 분들의 그림자 정도는 따라갈 수 있고, 또 어느 순간 또 그분들을 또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시간도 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그 농장에서 일했던 그 짧은 일, 이, 이, 삼 주 그 정도만으로는 되는 일은 아니고, 이게 어느 정도 얼마나 걸릴지는 사실 모르는 거죠. 근데 분명히 그런 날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런 불경기 속에서 항상 이렇게 긍정적으로 어, 생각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어떻게 보면 비유 자체가 어떻게 짜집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제로 저는 아까 고기 담글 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상황을 그때로 생각해 보니까 아, 딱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뭐 들으신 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일단 긍정적인 마인, 마, 마인드로 이렇게 비유를 하게 됐습니다. 힘드니까 항상 긍정적으로 항상 마무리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퇴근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긍정적인 것보다 또 잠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빠른 칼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